안녕하세요 여러분, 속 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어, 오늘 저는 걷잡다와 겉잡다 두 개의 단어를 구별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두 개의 단어는 다른 점이 요거 받침 하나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헷갈리기가 쉽지요. 그래서 두 개의 단어를 구별해 드리려고 하니까 지금부터 집중하고 끝까지 봐주세요. 우선 어, 발음도 같습니다. 생긴 모습도 굉장히 비슷하지만 발음도 걷잡다, 겉잡다 이렇게 발음도 같아요. 음. 여기서 그래서 우리가 의미를 구별하는 데 있어서 어, 디귿 받침으로 쓰느냐 티읕 받침으로 쓰느냐 어, 요걸 가지고 집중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 디귿 받침을 쓰는 걷잡다는 한 방향으로 막 그 쏠려서 그것을 붙들어 잡는 것, 형세 따위를 붙들어 잡는다. 음, 그래서 대체로 걷잡을 수 없는 마음, 이러면 내 마음을 내가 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없는, 관리할 수 없는, 한쪽으로 마구 치우치는, 음, 쏟아지는 막 이런 뜻이에요. 그러나 티읕 받침의 걷잡다는 이 겉으로 외부라는 표면, 외부 또는 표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겉으로만 대강 어, 짐작해서, 겉으로만 보고 대강 짐작해서 라는 뜻으로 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티읕 받침에 있는 겉, 표면, 외부 이런 것과 연관을 해서 이해를 하시면 좋겠죠. 표면만 보고 대충 짐작하는 것은 티읕 받침에 걷잡다. 그리고 어떤 형세가 마구 관리할 수 없도록 어, 쏟아지거나 한쪽으로 몰리거나 어, 이런 거는 디귿 받침에 걷잡다를 쓰는 거예요. 예문을 볼까요? 소문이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다 해서 어, 소문을 어, 나가지 못하도록 관리할 수 없을 정도로 어, 내가 어떤 의도나 의지를 가지고 조정할 수 없는 상황, 어, 이런 거를 걷잡을 수 없다 라고 얘기를 하죠. 또 흔들리는 마음을 걷잡지 못했다. 내 마음을 내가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어요. 내 마음이, 나는 그러지 않으려고 하는데 내 마음이 막 가는 거죠. 오늘 내일이 시험이야. 그래서 오늘은 공부를 해야 하는데 자꾸 게임을 하고 싶은 마음으로 내가 막 마음이 그쪽으로 향하는 거죠. 마음을 걷잡을 수 없는 거예요. 또 걷잡을 수 없는 사태, 이런 방식으로 어, 사용합니다. 그래서 내 의, 어, 사람의 의지로 조절하기 힘든 상황, 어, 이거는 디귿 받침에 걷잡다를 쓰는 거예요. 또 티읕 받침에 걷잡다는 걷잡아도 일주일은 걸릴 일이다. 이거 걷잡아도는 이건 대강 짐작해서 겉으로만 보고 대충 짐작해서 라는 뜻으로 사용하는 거죠. 또 대충 걷잡아서 이렇게 대충과 함께 쓰기도 합니다. 말하지 말고 정확한 수치를 제시하세요. 그래서 대충 말하지 말고 어림짐작으로 말하지 말고 이런 뜻으로 쓰는 거죠. 그래서 어, 디귿 받침에 걷잡다는 어, 사람의 의지대로, 의지대로 관리하기 어려운 상황, 어, 이런 것들을 의미하고, 걷잡, 티읕 받침에 걷잡다는 표면, 겉만 보고, 겉모습만 보고 대충 짐작해서 말하는 상황과 관련된 표현이다. 음, 이렇게 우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디귿 받침에 걷잡다는 그렇게 한쪽으로 쏠리는 것을 내가 조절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주로 사용하는 말이기 때문에 대체로 없다 또는 못하다 이런 부정적인 표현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걷잡을 수 없다, 걷잡지 못하다 이런 방식으로 쓰이는 거죠. 그래서 소문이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다, 흔들리는 마음을 걷잡지 못했다, 걷잡을 수 없는 사태, 이렇게 부정문의 형식으로 주로 사용이 됩니다. 그렇지만 티읕 받침에 걷잡다는 대충 짐작해서 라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없다라는 말과 함께 쓰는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걷잡아도 일주일은 걸릴 일이다. 대충 걷잡아서 말하지 말고 정확한 수치를 제시하세요. 그래서 없다라는 말하고 주로 사용되지 않는다. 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개의 단어가 맥락 속에서 어떤 것을 선택해서 써야 하는지 제가 문제를 조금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들께서 한번 풀어보시고 저하고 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잠깐 드릴게요. 자, 이제 저하고 함께 답을 맞춰볼까요? 불길이 걷잡을 수 없이 번져나갔다. 이거는 불길을 내가 조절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디귿 받침에 걷잡을 수 없다. 특히 없다라는 말하고 같이 쓰였고, 또 걷잡아 봐도 철수가 영희보다 훨씬 크더라. 이거는 걷잡아 봐도라는 말이니까 겉으로 대충 짐작해서 봐도라는 뜻이죠. 그래서 티읕 받침에 걷잡다를 사용해야 합니다. 너를 향한 내 마음을 걷잡지 못하겠어. 못하다와 함께 쓰였네요. 또 내 마음을 내가 조절하지 못하겠어 라는 뜻이니까 디귿 받침에 걷잡다 써야 되겠죠. 또 걷잡아 보기에는 만만한 것 같지만 사실 그 사람은 아주 야무져. 음, 야무지다라는 얘기는 허술하지 않다, 빈틈이 없다 이런 뜻으로 쓰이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보다라는 말과 함께 쓰였으니까 대충 봐서 라는 뜻이니까 이 경우는 티읕 받침에 걷잡다를 사용해야 되겠죠. 자, 구별이 좀 되십니까? 음, 디귿과 티읕의 차이, 어, 걷잡다에서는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디귿 받침에 걷잡다는 형세 따위를 붙들어 잡다. 막 내가 조절할 수 없는 형세가 음, 막 휩쓸려 들어가는 그런 상황. 그래서 대체로 없다나 못하다 등의 말과 함께 쓰인다는 거죠. 그래서 걷잡을 수 없는 불길, 걷잡을 수 없다, 걷잡지 못하다 이렇게 주로 사용이 되고, 티읕 받침에 걷잡다는 겉으로라는 말과 어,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겉으로 보고 대강 짐작해서, 대충 짐작해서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없다라는 말과 함께 쓰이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걷잡아도 일주일은 걸릴 일, 대충 짐작해도 일주일은 걸릴 일, 이런 뜻이죠. 또 걷잡아도, 걷잡아서 이렇게 활용이 됩니다. 음. 자, 두 개의 단어 구별이 좀 되셨나요? 음, 짧지만 임팩트 있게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료를 만들어 봤는데 어, 도움이 되었다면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음, 알림 버튼도 눌러주시면 제가 업로드 할 때마다 여러분에게 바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